가엔나 키리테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컷!
기뻐하라. 내가 잡았노라.
아니, 난 밀고 싶은데. <clears throat> Bottom no spell. 컷! 아, 씨발. 베인. 집에 들었네. 피해맛 들었나 보다.
잠적했을 때 태양의 따스함과
이렇게 배리어 쓰면서 밀어내는 게 좋기는 한데.
작고 달콤한 향기. 하루는 과거에 넌 나와 아는 사이였어. 이번엔 서로를 이해하지.
쉴드 있나? 아, bottom 벌써부터 엄청난 딜교를 하고 있어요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쉴드 아깝다.
운명을 받아들여라. 대체 왜 이렇게 많이 바뀐 거야?
베인이 근데 배리어가 남아있어서 이거.
나약함을 잘라내라. 가엔나 키리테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컷!
기뻐하라. 내가 잡았노라.
아니, 난 밀고 싶은데. <clears throat> Bottom no spell. 컷! 아, 씨발.
평화가 함께하시길. 눈의 심판을 받아라.
딜교 잘해.
라스리안 온리. 빠르게 간다. 집중하세요.
컷!
처치했습니다.
마음은 비우고 공격은 단호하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체도 컷! <laughs> 힐은 딱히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, 이거. 아, 얘야! 아니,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? 아, 샤코 왔나 보다, 이거.
스스로 쟁취한 운명이 아닌 이상 받아들일 수 없어.
끝낼 수 없어.
아, 아 그냥 석이 나간다. 그냥 라인 냅두고 집 가면은 개 패는 건데.
모두 피할 수. 제 아무리 약한 전설은 무로 돌아가지.
아,
모두 동일한 가치를 인정받아야만 함께 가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어.
우리 bottom 세게 해야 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카르마 위로 올렸.
타락한 자여.
제압되었습니다.
더 빠르게.
롤론이 그냥 bottom 세게 하죠. 저 크라켄 나왔음.
그 누구라도 균형을 추구한다는 명목.
상체 믿으면 안 된다 게임 이거.
모든 게 낯설기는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그냥 bottom에서 해내야 된다 이 게임은.
가지를 쳐주마. 태양의 따스함과
음.
장미의 달콤한 향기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뭐야 이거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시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곳에 더 가치 있는 것이 자라나고
빼자. 라인도 밀지 체크하겠다. Bottom 이 차까지 밀었다. 이 차까지 밀었어. 인피도 떴고.
난 이후에 없죠.
이거 펜덴 가자. 펜덴.
마치 나약함을 잘라내라. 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원을 떠나면
어? 좋은데?
평화가 함께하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플래시 쓰고 잡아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까지만 까고 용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즉, 난 행동을 정하고 있어.
밀지마 밀지마. 바로 가야 해. 바로 가야 해. 집 짓고 템을, 템이 너무 쭉쭉 나온다. 실감라위를 가줍시다.
황한 가치를 인정받아야만 함께 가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어.
나 이거 한 라인만 터치하고 올게. 카엘이랑 이런 거 없나?
당신의 지배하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 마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당신의 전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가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당신의 전설적.
와, 이건 진짜 캐리했다. 룰루랑. 룰루야 좋았다잉. 캐리. 유나라 재밌네.